예, 국민의힘 비례대표 김장겸입니다. 후보자는 지난 22년까지 문재인 정부 정책기획위원회 국민주권분과위원으로 활동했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 분과 부위원장이 우리 최민희 위원장이죠.
그때 뭐 조직 개편이 자주 발생했다가 뭐 활동이 간헐적이어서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합니다만은 예, 위원장님께서 그런 역할들을 수행하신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임자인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유튜브에서 정치 편향적인 발언을 했다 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고발해가지고 수갑까지 채운 그 사실은 알고 계시죠?
네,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들은 바 있습니다.
예, PPT 한번 보실까요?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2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업무 보고에서 발언한 내용입니다. 이것도 언론 보도에서 봤죠? 보고를 받았죠?
아직 뭐 보고를 받을 지위에 있지는 않고, 예, 업무 관련 내용들에 대해서 예, 알고 있습니다.
보면은, 자, 이 내용을 보면 아무리 방송 심의에 대해서 무지하다, 이것은 이해해도 대통령의 위치에서 특정 방송에 대해서 편향이라고 낙인을 찍고 정부 기관으로 하여금 이 통제 지시를 내리는 이런 거는 독재적 발상 아닙니까?
의원님 말씀 중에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 특정 언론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다라는 말씀에 대해서는 쉽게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종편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예, 종편이라는 그 방송 사업 전반에 대해서
대통령이 종편에 대해서 이게 유튜브 같다 이런 혹은 그래서 정치 편향됐다 혹은 이거의 발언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인가요?
예,
그거는 공무원의 정치 중립 위반 아닙니까?
대통령은 정치적 공무원이고 국민이 선출한 정치적 지위를 대리하는 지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선출 권력은 그런 말을 해도 된다 이런 헌법학자죠.
예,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저는 저희 학술적 소견으로
방미통위가 보도를 심의하거나 방송 내용에 관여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까?
방송통위는 방송 내용에 관한 심의에 관해서 관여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부 기관이 보도나 방송을 심의하는 것은 헌법에서 금지하는 표현의 자유 침해, 또 사후 검열에 해당되기 때문에 고육지책으로 민간 기구인 방송미디어 심의위원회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헌법상 금지되어지는 검열은 사전 검열을 의미하고요.
그 부분에 사후 검열은 괜찮다 이거죠. 그것도 논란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후 검열은 공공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데 후보자, 지금 대통령의 발언은 방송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침해한다. 그리고 헌법과 방송법을 위반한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또 많은 부분들이 언론에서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후보자 생각은 다르다 이 말씀이죠?
예, 달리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달리 생각할 수 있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예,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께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방송의 공정성 문제에 대해서 공감하시고 그 부분을 우리 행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챙겨보고자 하신 시도로 봅니다.
그래서 종편 종합편성 채널을 탄압해라 이런 시그널로 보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2017년이요. 문재인 정부가 들었을 때쯤 문재인이 뭐라고 그랬냐면 공영방송이 무너졌다 한마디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홍위병 같은 언론 노조가 우르르 일어서고 그래서 KBS, MBC 사장 강제로 끌어내리고 그리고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뭐 다 아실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종편이 편향적이다. 이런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이게 굉장히 큰 무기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재승인 허가권 권한을 가지고 있는 방미통위 위원장을 임명하고 그리고 이걸 재승인을 무기로 종편을 길들이고 말을 듣지 않으면 제거하겠다. 이건 노골적인 겁박 아닙니까?
대통령께서는 제가 뭐 감히 추정을 하건대 우리
자, 보십시오. 문재인 정부 방통위는 종합편성 채널 TV의 하나인 TV조선을 배제하기 위해서 종편 재승인 심사 점수를 조작했다는 혐의로 한상혁 전 위원장 등 관계자들이 기소돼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알고 계시죠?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후보자의 논문 칼럼 이런 걸 보면 이 사실은 이런 걱정이 들어요. 한상혁보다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을 것 같다. 네, 그것은 제가 차후에 추후 질의에서 추가로 질의하겠는데 이런 상태로 후보자와 같이 민주당 편향적인 인물이 이 만약 방미통위 위원장이 된다면 이 문재인 정부 때와 똑같이 편향적인 시각으로 방송을 재단하고 이미 이재명 대통령 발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재승인을 무기로 길들이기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 지금 TV를 시청하는 국민들이 그렇게 보지 않겠습니까?
저는 저에게 주어진 헌법과 법률에 따른 지위를 충실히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통령의 공정성 문제를 언급했어요. 공정성 심사에 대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의 엇박자도 문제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그날 방미통위의 어느 분이 출석해서 뭐 이렇게 이제 답변을 했는데 그 대통령의 질문에 방송의 내용 관련 편향 중립성 부분은 방송미디어 통신심의위원회에서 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방미통위는 종편의 재허가와 재승인 절차에서 공정성 판단을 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면 방미통위 그 답변한 관계자는 앞으로 철저히 공정성 심사를 하도록 하겠다, 이런 대통령의 의지를 읽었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전에 우리 민주당 의원님 비롯해서 과방위원들은 방송심의위원회와 심사 기준에서 공정성을 삭제하는 내용의 방송법 개정안을 일방적으로 처리한 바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지금 대통령은 그렇게 지적하고 또 이게 민주당에서는 공정성을 삭제하는 법을 또 통과시키고 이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이 강행한 방송법 개정안 내용을 전혀 모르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이거?
예, 그렇게 생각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계류 중인 법 안에서 공정성 심사를 삭제한 것은 지난 그 심의 제도에서 오남용된 부분들을 바로잡기 위한 국민적 여론을 반영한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신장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여를 하고 방송의 자유를 신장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송이 아무런 내용 심사를 받지 않게 되는 것은 아니고 그것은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에서 계속 심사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성 심사라거나 방송 편성 프로그램에 대한 여러 가지 원칙들이 방송법상 규정되어 있습니다. 공공성이나 공정성, 그다음에 사실성, 균형성 뭐 이런 기준들이 여전히 법상 방송이 지켜야 할 책무로 규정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심의들은 여전히 독립적으로 수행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점들에 의해서
저 이제 다 하셔서 끝났습니다. 의원님 시간은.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결국 말씀드리면 이번 그 계류 중인 법안에서 정보통신망법상 그 일부 그리고 방송법상 일부 공정성 심사가 그 삭제된다고 하더라도 객관성 심사나 공공성 심사, 균형성 심사 등 방송 편성 프로그램에 대한 심사는 계속되고 그 결과에 의해서 재승인 등에 있어서의 그 규제를 받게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한민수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하세요. 예. 아니, 후보자님 진행은 제가 하고요. 제가 듣고 싶었습니다. 네, 한민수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후보자 일단 지명되신 거 축하드립니다.